네, 반갑습니다. 1월 5일 일요일입니다. 자, 오늘은 이제 날이 밝으면 바로 시작하죠. 자, 1월 7일부터라고 되어 있지만 실제로는 1월 6일, 뭐 지금도 아마 진행 중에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만, 네, 본격적인 시작은 1월 7일이고요. 네, 1월 6일 날 엔비디아 젠슨 황의 기조연설을 시작으로 해서 네, 본격적으로 시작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바로 CES 2025 요쪽 관련주들 알아볼 겁니다. 자, 이번에 가장 핫한 트렌드, 지금 지난 주말까지 계속 강하게 올라갔었던 부분 중에 하나가 뭐냐면 양자 컴퓨터 관련주였는데, 요거 먼저 알아보면서 가도록 할 겁니다. 양자 컴퓨터 관련주들이 지난 그 상승 패턴에서도, 지난 주말이죠. 지난 주말 상승 흐름에서도 굉장히 많이 나타났어요. 뭐 아이윈 플러스, 아톤, 한국첨단소재 이런 것들 전부 다 잡혀 있었던 모습인데, 이 중에서도 뭐 이 아이윈 플러스나 아톤 이런 것들은 무지막지하게 올라가는 모습이 좀 있었어요. 그래서 양자 컴퓨터 관련한 종목군들이 굉장히 좀 뭐라 그럴까요? 좀 주목을 많이 받는 그런 형태가 좀 된 것 같아 보이긴 합니다. 그래서 뭐 한번 볼까요? 아이윈 플러스도 뭐 상한가 마감이 됐기 때문에 뭐 딱히 그냥 참고사항만 좀 하시면 될 것 같은데, 예, <clears throat> 포토 센서용 CSP 회사라고 되어 있습니다. <laughs> 그리고 이제 이미지 센서 패키징 분야의 특허 이런 것들 가지고 있고요. 뭐 로봇 솔루션이나 이런 쪽에도 주목을 받고 있는 기업이다라고 합니다. 자, 그 다음에 또 올라갔던 것 중에 하나가 아톤 같은 종목도 이제 양자 컴퓨터로 되어 있는데, 요것도 사실 뭐 이렇게 엮여 있다 뿐이지 그렇게까지 중요하게 작용되는 건 아닌 것 같아 보여요. 뭐 핀테크 보안 솔루션, 인증 서비스 제공하는 네, 그런 솔루션 업체다라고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일단 뭐 <clears throat> 그런 것들이 양자 컴퓨터하고 연결고리가 좀 있을 수도 있나 보죠. 네, 어떤 뭐 양자 암호, 네, 양자 컴퓨터 이렇게 되어 있고 보안 쪽 관련 기업들도 포함이 되는가 봐요. 자, 오늘은 이제 그래서 한국첨단소재 진단해 드릴 건데, 앞서도 말씀드린 두 종목들도 네, 양자 컴퓨터 관련주로 포함되어 있다라는 거 참고하시고, 이번에 CES에서 이 양자 컴퓨터 관련 부분이 신규로 네, 책정이 만들어지게 되죠. 신설되죠. 그래서 양자 컴퓨터 관련한 부분이 더 크게 작용을 받습니다. 한국첨단소재 같은 경우는 광통신 과입자망의 핵심 부품인 PLC 광파워 분배기 뭐 이런 것들 하고 있는 회사라서 이거는 통신 시스템 공급업체입니다. <clears throat> 이거는 왜 필요하냐면 광통신이라는 거 이런 부분들은 굉장히 많은 데이터를 좀 빠르게 네, 이렇게 전송시킬 수 있는 그런 내용들. 뭐 아시겠지만 슈퍼컴퓨터든 네, 양자 컴퓨터든 간에 이 크고 막대한 양의 자료를 처리할 수 있는 그런 상태의 컴퓨터라면 당연히 이런 엄청나게 많은 양의 방대한 자료를 전송시킬 수 있는 내용도 좀 필요하다는 얘기가 되는 거죠. 그래서 이런 <clears throat> 사물인터넷, 클라우드 서비스 이런 형태의 움직임도 같이 가지고 있는 이 기업이 수혜를 좀 받고 있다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최근에 주가가 너무 많이 올랐어요. 그래서 상한가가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째인데 잔량도 지금 적지가 않아요. 그래서 또 올라갈 것 같거든요. 추가 상승도 일어날 것 같고, 이렇게 되면은 <clears throat> CES가 시작되고 나서 어느 정도까지 조명을 받고 조금 시들해질 때까지는 계속 갈 것 같아 보이죠. 그래서 하루 이틀 정도, 아니 최소한 네, 다음 주 정도까지는 내내 주가가 좀 상승할 수 있는 효과를 보여줄 수도 있겠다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계속해서 상승하게 된다면 아마도 네, 이 기업의 추가 상승을 통해서 물론 상한가가 더 갈지 안 갈지 모르겠어요. 왜냐면 위험 예고라고 되어 있다는 것은 위험하다고 이제 표시가 될 거란 얘기죠. 네, 투자 위험. 그러니까 지금 보면은 주의, 경고, 그다음에 위험이 되거든요. 위험이 되게 되면 대체적으로는 주가가 이제 더 이상 올라가지 못하는 경우가 생깁니다. 근데 그게 이제 한 번 더 올라간 다음에 끝날 것이냐, 아니면은 네, 그냥 죽을 것이냐, 이 부분에 대한 문제겠죠. 자, 이게 지금 아주 짧은 시간 내에 한 시간도 안, 한 시간, 그 뭐죠? 한 달, 한 달여 정도 만에 지금 <clears throat> 이 정도 올라가니, 한 달 만에 어느 정도 올라간 거죠? 지금 1,600원에서 7,200원이니까, 많이 올라갔죠? 네, 많이 올라갔어요. <laughs> 그러니까 이렇게 짧은 시간 내에 이렇게 급등하는 거는 조금 비정상적이다라고 되어 있죠. 가지고 계신 분들은요, 일단은 올라가고 있을 때는 그냥 놔두세요. 어차피 잔량도 많고 하기 때문에 아마 추가 상승은 더 나올 거라 생각합니다. 추가적으로 한 번 더 올라갈 때 그냥 놔두시면 되고요. 대신에 물량이 터져 나올 때가 있을 거예요. 물량이 탁 터져서 나오게 되면 바로 매도하고 빠져나오시길 권장해 드립니다. 그래서 한국첨단 소재는 그런 식으로 우리가 체크를 해서 가지고 계신 분들은 일단 가지고 가실 때, 네, 그 다음에 털어내야 될 때 물량이 팍 터지거나 윗꼬리 또는 대량의 음봉 이런 거 나오게 되면 매도를 꼭 가져가시면 좋겠습니다. 그 부분 체크하시고요. 자, 그다음에 코위버 볼게요. 코위버. 코위버도 <clears throat> 지금 상승 포인트를 계속 유지하고 있다가 약간 애매한가 싶은 정도의 움직임이 한데, 얘네들 지금 기관들 외국인들 매수가 또 막판에 막 들어왔거든요. 그러니까 이렇게 되면 또 추가 상승 나올 수도 있겠죠. 요즘에 이제 양자 컴퓨터가 굉장히 핫합니다. 네, 아주 핫한 상황이라서 이런 부분들은 네, 봐야 될 필요성이 있긴 하겠죠. 요놈도 지금 보면 대용량 유선 광전송 장비의 제조 및 판매를 주요 사업을 하고 있다. 예, 국내, 네, KT, LG U+, SK 브로드밴드, 네, 이런 국내 통신 사업자에게 판매하고 있다라고 되어 있어서 이쪽으로 이제 그 영향력이 좀 있는 종목이죠. 근데 요것도 마찬가지죠. 네, 양자 컴퓨터가 나왔다 해가지고 바로 얘한테까지 수혜가 갈 것으로 생각되지는 않습니다. 근데 예, 양자 컴퓨터 관련한 부분들이 만들어지다 보니까 진행이 된다라고 되어 있는 내용이 되는 거죠. 그래서 그런 쪽으로 보시면 되는 거고, <clears throat> 요거는 갖고 계신 분들 많이 계실 거라 생각하는데요. 네. 아마도 이것도 양자 컴퓨터 관련한 부분이 상승세를 좀 보이게 된다고 하면, 추가 상승을 통해서 더 올라가리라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지금 저는 한 10,000원대 정도에서 팔면 적당하지 않을까 싶긴 하거든요. 네. 10,000원 정도, 네, 매도하시면, 왜냐면 여기서부터 이제 매도 물량이 좀, 매물대가 좀 많아져요. 그래서, <clears throat> 지금 10,000원에서 저항을 받고 내려가는 것일 수도 있겠습니다만, 하루 정도 더 보다가요, 네, 변화가 꽝 하고 생기면, 그럴 때 매도하시면 적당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양자 컴퓨터에 대한 부분들은 무궁무진한 발전 기회가 열릴 수 있겠습니다만, 이게 대중화되기는 조금 어려운 상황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것도 역시 마찬가지, 신규 매수는 들어갈 수 없습니다. 저기 한국첨단소재도 마찬가지지만 신규 접근은 들어가지 마시고, 가지고 계신 분들은 홀딩하시면서 기다리시다가, 아, 나 5일선 깨진다면 매도할래요. 거기에 맞춰서 가시거나, 아니면 그냥 이제 치고 올라가는 상황에서 5일선이 안 깨지더라도 윗꼬리가 뭐 오늘처럼 이렇게 양봉 상태에서 윗꼬리 달리는 건 큰 의미 없고요. 윗꼬리가 아주 길게 달리거나 또는 뭐 주가 하락이 <clears throat> 음봉으로 거래량을 크게 동반하면서 나타난다거나, 또 오늘처럼 이렇게 매수가 들어오는 거래량은 상관없는 거고요. 네, 음봉으로 떨어진다거나 이렇게 되면은 매도 의견을 보시는 게 유리할 거라 생각합니다. 그래서 지금으로서는 일단 네, 신규 접근은 네, 좋아 보이진 않고요. 가지고 계신 분들이 어디서 팔 것인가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양자 컴퓨터 관련한 부분들은 일단 이슈화되는 부분의 기대치는 이번 주에 있을 CES 2025에서 달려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기 때문에 그 정도만 살펴보시면 될 것 같아 보입니다. 그래서 코위버까지 말씀드려봤고요. 자, 그 다음에 하이닉스 봐볼게요. 하이닉스는 지난 주말에 6%나 올라왔네요. 하이닉스는 뭐 사실 걱정할 거 별로 없다 그랬죠. 그래서 17만원대 매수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또 매수하셔도 된다는 말씀도 드렸었는데, 지금은 또 이렇게 올라왔잖아요. 올라왔으니까, 일단은 저점 지지 확인하고 19만원, 20만원, 이제 뭐 20만원 넘어간다면 매수하셔도 별 문제는 없을 것 같아 보입니다. 어차피 목표 주가는 다 25만원대 이상으로 잡고는 있는 것 같더라고요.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이번에 CES에서 SK하이닉스가 HBM3E 16단 제품에 대한 샘플을 이번 전시에 선보일 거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16단이요. 지금 이거는 아무 데나 나온 적이 없었죠? 네. 삼성도 지금 12단까지로 되어 있는데 얘는 아직도 퀄 테스트 통과를 못한 상황이고, 16단을 어떤 식으로 봐야 될까? 네. 만약에 삼성전자도 어떤 식으로 나올런지 모르겠습니다만, 삼성도 만약에 네, 우리도 뭐 만들 수 있어 라고 해가지고 따잔하고 꺼내버리면은 네, 뭔가 대단한 게 나타날 수도 있겠습니다만, 그쪽이 아니라 삼성전자는 HBM4를 가지고 진행할 것 같아 생각되거든요. 그러니까 만약에 이번 그 전시회에서 뭐 HBM에 관련된 그런 HBM4라든지 이런 쪽의 제품을 삼성이 먼저 좀 샘플로 꺼내놓을 수 있다라면 좋은 기회가 될 것 같긴 한데, 전혀 그런 소식이 들려오고 있지는 않죠. 그래서 조금 아쉬운 부분이긴 한데, 아무튼 뭐 하이닉스만 본다면은 <clears throat> 이 16단에 대한 부분들이 바로 엔비디아와 연결돼 가지고 엔비디아의 신제품에 들어갈 수 있는 그 제품이잖아요. 그러니까 요거는 의미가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아주 의미가 있는 내용이 좀 될 거니까, 이렇게 된다고 하면은 네, 하이닉스가 더 많이 주목을 받을 수 있는 그런 내용이 좀 되겠죠. 그 다음에 SK텔레콤, SKC, SK엔무브 이런 SK 관계사들과 함께 공동 전시관을 운영하기 때문에 더 많이 주목을 받는 그런 내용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됩니다. 여기다가 AI 데이터 센터 구축에 대한 다른 기업용 SSD 제품까지도, 야, 이것도 제법 나올 거예요. 왜냐면은 이 기업용 SSD 같은 경우 용량이 큰 만큼 네, 이 뭐가 될까요? 그 돈이 좀 된단 말이죠. <laughs> 돈이 좀 돼. 그래서 이런 메모리 쪽이나 또는 이런 HBM 이 두 가지만 해도 하이닉스가 먹고 사는데 전혀 문제 없을 것 같은 느낌인데요. 이쪽 부분들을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볼 필요 있을 것 같아요. 하이닉스는 뭐 별로 걱정할 거 없어요. 그냥 홀딩 그대로 잘 보시고요. 네, 계속 올라가면은 네, 그냥 올라가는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매수 같은 경우는 아래쪽에서 공략하시거나 <clears throat> 아니면 아예 넘어갈 때 공략하시거나 그런 식으로 가셔도 되겠으니까 그 정도로 체크하시면 될 것 같아 보입니다. 네, 이건 뭐 별다른 문제는 없어 보이네요. 그죠? 자, 그 다음에 현대모비스 봅니다. 현대모비스는 이제 자율주행이라든지 이런 쪽으로 네, 체크해 볼 수 있는 내용이라고 보시면 되겠는데, 모빌리티 쪽으로 보시면 됩니다. 이제 CES 2025에 참여합니다. 참여하게 돼서 이제 부스를 만들었는데, 지금 이제 어떤 것들을 가지고 할 것이냐. <clears throat> 휴먼 테크. 요즘에 이제 왜 인간적인 거 이런 걸 더 많이 하는지 모르겠는데, 휴먼 테크. 그래서 이번에 이제 holographic windshield display. 그러니까 windshield는 뭐 그 창문이죠. 네. 이 디스플레이, 이게 창문에 나타나는 디스플레이 이런 것들을 좀 하거나, 근데 이거는 별로일 것 같은데, 네, 필요한가? <clears throat> 라는 거. 그다음에 뇌파 기반 운전자 부주의 케어 시스템 해가지고 요거는 이제 뭐 졸음 운전을 방지한다거나 뭐 그런 거. 차량 유리창에 각종 주행 정보와 내비게이션 이거 그러니까 지금의 그 HUD인가 뭐 그거 있잖아요. 그 창문에다 이렇게 쏴주는 거, 이제 그거를 이제 운전석부터 조수석까지 쭉 연결시킬 수 있는 그런 <clears throat> 것을 이제 하겠다라는 부분인 것 같은데, 글쎄, 지금 그 창문에다 그렇게까지 할 필요가 있나 싶긴 하거든요. 그리고 네, 물론 이제 그거 있으면 좋긴 좋아요. 네, 그거 있으면 HUD인가 그거 이제 앞에다 딱 박아놓으면은 그 운전할 때 계기판 안 보고도 편하게 할 수가 있긴 있습니다만, 글쎄요, <laughs> 이런 생각이긴 합니다. 그 다음에 뭐 여러가지, 네, 문콕 방지, 하차 위험 예방, 뭐 멀미 스트레스 저감, 뭐 졸음운전 방지, 뭐 등등등 여러가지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뭐 이런 거는 근데 솔직히 네, 그다지 네, 주목을 받을 것 같아 보이진 않아 보이긴 합니다만은, 아무튼 뭐 와 대단하다 정도로 한번 보긴 하겠죠. 그리고 지금 우리가 중요하게 생각해야 되는 것은 <clears throat> 이런 게 아니라 이제 자율주행에 의한 그런 내용이거나 또 다른 어떤 퍼포먼스가 좀 필요한데, 이건 조금 약하지 않나 싶긴 합니다. 네. 그래도 이게 전부 다가 아닐 거라 생각되고요. 네. 자동차 부품 쪽에서는 일단은 현대모비스는 긍정적으로 계속 생각해 주실 필요가 있으니까 현재 시점은 나쁘지 않습니다. 가지고 계신 분들 홀딩 그대로 보셔도 되고요. 24만 6,500원인데 요 자리 매수하셔도 괜찮습니다. 네, 나쁘지 않고요. 추세는 우상향. 네, 옆으로 조금 누워서 진행될 시간이 필요하겠습니다만 당장은 크게 부담될 것 같아 보지 않습니다. 월봉상 문제에서는 일단 위쪽으로 일단 올라서서 시작되고 있는 모습이기 때문에 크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고요. 네, 상승 추세 잘 연결해서 쭉 연결해 나가시면 되겠습니다. 우리가 그동안 시장이 많이 떨어졌던 그 작년 하반기 시점에서도 잘 살아남은 종목 중에 하나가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이런 종목들은 여유 있게 꾸준하게 봐주시면 도움이 되실 거라 생각합니다. 그 정도 체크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보유하신 분들 홀딩, 신규 매수도 지금 가격대 나쁘지 않다 말씀드립니다. 자, LG전자 볼게요. LG전자.
LG전자는 좀 올라갈 때 되지 않았나 싶은 생각이 들어요. 네. 좀 내려간 게 좀 과하지 않나라는 생각이 좀 드는데, LG가 이번에 <clears throat> 뭐라 그럴까요? 이렇게 돌돌돌 말리는 거, 롤러블 디스플레이라든지, 예, 얘네들은 이제 확실히 이제 그런 거 있어요. 뭐랄까, 여러 가지 이게 가전적인 부분들이 많잖아요. 가전적인 부분들이 많은데, 그런데 이것들이 약간 이제 사람들로 하여금 뭐 괜찮은데? 네. 이런 생각이 들 수 있는 거 있죠? 네. 이런 거. 이런 것들이 되고 있단 말이죠. 그러니까 인테리어 조명, 스피커, 그 다음에 프로젝터까지 연결하는. 이거 보면은 참 어떻게 보면은 괜찮은데? <laughs> 근데 단점이 또 뭐냐면 굳이? 네, 라는 생각도 좀 들기도 해요. 굳이? 저걸 굳이? 네, 이렇게 생각 들기도 하거든요. 근데 있으면 또 굉장히 있어 보이고 좋아 보이고 뭐 이런 거라고 좀 보실 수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clears throat> 프로젝터가 뭐 이제 밑에서 쏴주는 것도 있고, 그러니까 프로젝터 어떻게 쏘냐면 그 옛날에는 뒤쪽에서 앞으로 쏴야지만 봤잖아요. 근데 이제는 TV처럼 이렇게 딱 벽에다 붙여놓으면은 벽에다가 그냥 쏴서 영상을 만들어주는 거지. 그러니까 이런 기술력도 이거 대단히 괜찮은 것 같아요. 네. 그런 부분들도 있어서 이렇게만 되면은 진짜 이제는 TV가 필요가 없잖아요. 이 프로젝터 하나만 있으면 되니까. 네. 그러면 더 큰 화면으로 더 안정성 있게 TV 그거 너무 큰 거 갖고 있을 필요 없이 내가 원하는 걸로 볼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그런 것들도 나타나고 있다. 실제로 LG가 이 가전이라든지 이런 쪽에서는 굉장히 뭔가 좀 독창적이고 잘 만드는 것 같아요. 감성적인 부분도 좀 있고요. 그래서 좋기는 한데, 근데 굳이 그렇게 써야 돼? 라는 생각이 든다는 것은 또 조금 그렇다는 얘기죠. 이제 써서 나쁠 건 없어. 쓰면 좋아요. 있으면 좋아. 있으면 좋은데 굳이? <laughs> 네. 그래서 LG전자 제품들은 선물로 많이 하나요? 왜 그 스탠바이미 같은 경우도 있죠? 그런 것들도 007 가방 같은 거에 보면은 이렇게 안쪽에 디스플레이가 있어. 그래가지고 정말 좋아 보여요. 정말 좋은데 굳이? 네, 그런 생각. 네. 있으면 좋긴 한데 굳이 사야 돼? 네, 굳이 100만원 이상 주고 사야 돼? 뭐 이런 거. 네. 그런 부분들이 좀 있다는 얘기죠. 그래서 이 프로젝터 같은 경우도 좀 그래. 이번에 혁신상을 뭐 받았다라고 하는데, 글쎄요. 이게 받았다고 하는데, 그래, 혁신상을 받을 수 있어. 참신하다. 좋아 보인다. 근데 굳이, <laughs> 네, 굳이 전자네요. 네, LG전자인데. 자, <clears throat> 아무튼, 네, 그렇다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LG전자 쪽은 이제 AI와 가전, 그 다음에 새로운 어떤 디스플레이 쪽이 LG가 좀 강하니까요. 그쪽으로 해서 좀 뭔가 나올 것 같은데, 이 CES 관련한 부분에서는 뭐 크게 한방 치고 올라갈 만한 요소는 좀 부족하지 않나 생각이 좀 들긴 합니다. 그래서 LG전자는 과거처럼 이제 그 전장 부품 쪽 이런 부분에서 뭔가 히트를 좀 쳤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이번에 CES에 같이 그런 것들 공개가 될 텐데요. 차량용 전장 부품이라든지 이런 쪽에 네, 그 포지션들이 어떻게 구축이 되는지 그런 것들 좀 보시면서 가면 좋을 것 같아요. 자, LG전자는 일단 홀딩 그대로 보시면 되고요. <clears throat> 매수 같은 부분들은 조금 더 아껴뒀다 하시기 바랍니다. 매수는 지금 당장 들어가시긴 좀 껄끄럽습니다. 이 데드 크로스가 나와 있기 때문에 매수 들어가기 좀 어렵고요. 위로 넘어가면서 그래도 9만원대 정도 통과할 때쯤 사시면 될 것 같은데, 네, 그때까지는 네, 매수하지 말고 그냥 관망만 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그리고 현재 시점에서는 그냥 네, 홀딩만 가지고 계시면 돼. 홀딩만 유지하시면 좋을 것 같아 보입니다. 네. 자, 그 다음에 삼성전자 볼게요. 네, 삼성전자. 삼성전자는 <clears throat> 지금 이 해야 될 게 굉장히 많죠. 네. 이번에 뭐 잠정 실적에 대한 부분도 뭔가 해소를 좀 해줘야 되고요. 이번에 CES에서 반도체 이런 얘기가 지금 뉴스에서는 아직 안 나오고 있는데, 이클립사 오디오라는 거를 좀 이야기하면서 이 오디오 기술을 탑재한 TV를 세계 최초로 선보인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구글과 공동 개발했다고 해요. 이게 이 소리의 어떤 위치, 강도, 공간 반사음 뭐 이런 등등 음향 데이터를 여러 가지 이제 환경에 맞게끔 최적화해서, 그러니까 실제로 보면은 내가 이제 그냥 서라운드로 들리는 게 아니라 그냥 입체적으로 들리는 거죠. 뭐 위, 옆, 뒤, 밑에 뭐 이런 식으로, 밑에서 물이 흐르고 위에서는 새가 울고 뭐 이런 식으로 네, 소리가 들린다는 거죠. 그러니까 그런 사운드를 이제 입체적으로 네, 구현할 수 있는 그 내용을 이제 TV에 탑재를 해가지고 한다라고 되어 있는 겁니다. 개방형 오디오 기술이랍니다. 점점점 이제 기술력이 좋아지는 것 같죠. 그래서 <clears throat> 이게 그 스피커를 이제 여러 군데 놔두지 않고서도 된다는 건지, 아니면 스피커를 그냥 네, 또 예전에 그 홈시어터처럼 이렇게 여러 군데 놔두고 써야 된다는 건지는 잘 모르겠습니다만, 일단은 TV에다 적용시켰다고 하니까 뭐 제가 보기에는 그렇진 않을 것 같아요. 한 방에 네, 이게 뭔가 될 것 같은 느낌이죠. 네, 다른 거 설치 안 하더라도 될 것 같은 느낌이에요. 그래서 요것도 일단은 주목을 좀 받을 것 같은 느낌이긴 하고요. 자, 그 다음에 여기서 한 가지 더 볼만한 부분들은 뭐냐.
지금 뭐 반도체 쪽에서 네, 어떤 이야기가 또 나올 것이냐도 한번 봐야 되죠. 네, 어떤 것이 과연 나올 것인가. <clears throat> 요것도 살짝은 네, 참고해 볼 필요가 있겠죠. 그래서 이번에 만약에 HBM4에 대한 어떤 힌트를 좀 가지고 나온다든지, 네, 그렇게 된다면 좋은 소식이 전해질 수도 있겠고요. 또 그 다음에 엔비디아 쪽에서 뭔가 러브콜 비슷하게 들어가면 더 좋을 수도 있겠고. 자, 그 다음에 한 가지 좋은 점은 무엇이냐면 <clears throat> 최근에 이제 TSMC의 2나노 공정 이 부분들이 조금 너무 비싸다라고 얘기합니다. 네, 너무 비싸다. 그래서 글로벌 빅테크 기업들이 삼성 파운드리를 이용한 그런 가격 부담을 낮추면서 대량 생산을 안정적으로 끄집어내겠다, 이런 얘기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삼성전자가 이제 그 수율을 좀 높이고 생산 비용을 조금 낮춰줘야 될 것이다 라고 되어 있는데, 이미 가격은 낮죠. 가격은 쌉니다. 그리고 네, 지금 삼성 TSMC의 2나노 공정 수율은 60% 정도라고 합니다. 근데 60%면은 양품이 60%밖에 안 나오는 얘기잖아. 그만큼 까다로운 공정인가 본데. 자, 아무튼요. 그래서 아직 생산 능력이 제대로 확보되지 않아서 가격이 매우 높다고 하네요. 그러니까 다른 기업들, 뭐 애플이라든지 이런 쪽에서도 전부 다 생산을 연기할 정도로 그렇게 되어 있다라고 해서, 이제 제가 보기에는 삼성에게 만약 이런 부분들이 기회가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래서 수율을 조금 높이게 되고, 그 다음에 그 생산을 좀 활성화시킬 수 있는 거. 지금 삼성은 파운드리 공장들이 놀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쪽을 진행하게 되면 올해 상반기에 2나노 공정 시험 생산을 시작으로 해서 하반기에 양산체제 돌입한다고 되어 있기 때문에 현재로서는 네, 굉장히 의미 있는 네, 그런 기회가 또 올 수도 있을 것 같아 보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된다면 네, 2나노에서 네, TSMC를 추격할 수 있는 어떤 효과가 나오지 않을까. 그동안 삼성전자를 네, 너무너무 싫어했었던 사람들에게 네, 아주 좋은 소식을 전해줄 수 있는 그런 내용이 좀 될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 자, 아무튼 그런 형태들 만들어지게 되면 이제 그런 것들에 대한 여러 가지 얘기들이 이제 이 CES를 통해서 나올 수가 있겠죠. 그러니까 그런 정도로 체크해 보시면 조금씩 조금씩 좋은 소식이 들려오기 시작할 때 긍정적인 요소들이 만들어지게 될 겁니다. 그런 부분들을 기대해 보자고요. 네, 그래서 삼성전자 이렇게 설명해드리면 될 것 같고, 지금은 홀딩 그대로 보시면 되고요. 매수 포인트는 여기 넘어가야 됩니다. 57,000원에서 58,000원 계속 말씀드리죠. 똑같은 가격입니다. 57,000원에서 58,000원까지 돌파가 되고 나면 그 시점에서 네, 추가 매수나 그런 전략들을 세워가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쪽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CES 관련주들 다 설명을 드렸고요. <clears throat> 자, 남은 휴일 잘 보내시고, 네, 이번 주에는, 네, 이런 그 관련 종목군들의 움직임들이 조금씩 조금씩 좋아지게 만들어지게 되면서, 네, 시장에도 활력이 조금 불어넘치는 그런 시기가 좀 됐으면 좋겠습니다. 자, 저는 내일 아침 시장에서 다시 올게요. 고맙습니다.
본 방송에서 제공되는 모든 정보는 투자 판단의 참고 자료이며 투자의 최종 책임은 본 방송을 이용하는 본인에게 있습니다.